제사 장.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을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이천이십오 년 하안장로교회 사순절 캠페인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절제와 감사회복으로 함께하는 우리 사순절 한 달 살기, 오늘도 우리가 여전히 동참하고 있고, 또 이 사순절 주님의 고난에 주님의 희생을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도 이 육신의 금식은 아니지만 마음의 금식을 통해 우리 불평과 원망, 또 나의 자랑, 내가 드러남, 이런 것들은 금식하여 절제해보고 우리 안에 주님을 향한 사랑과 은혜만이 넘치는 시간 되기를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열심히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 더 많은 분들이 함께 적극적으로 참여해보기도 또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둘째 주에 벌써 아홉 번째 구 일차이고요. 삼월 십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부정적인 상황을 극복하게 하는 감사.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감사 회복에 좀 초점을 맞춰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말씀은 앞에 듣고 오셨듯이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이 오늘 말씀의 핵심 구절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극기훈련이라고 하는 기간이 있어서 한 이박 삼일 정도 수련회장으로 어떤 이제 특수한 수, 수련회장에 가서 어려운 훈련을 받고 오는 그런 행사들이 있었습니다. 아마 지금은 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극기훈련에 가면 거기에서 항상 이 상주에 있는 조교 선생님들이 훈련생인 우리 학생들에게 반드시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이 이 말이었어요. 여러분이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 여기가 천국이 될 수도 있고 지옥이 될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러면서 아마 해병대 옷을 입고 계셨던 것 같은데 머리 이렇게 호루라기 불고 이런 조교 선생님들이 꼭 우리에게 했던 말이 이 멘트였습니다. 근데 재밌게도요, 우리 신학의 영-, 신앙의 영역에도 이런 극기훈련의 조교들의 말이 일반적으로 우리 신앙의 영역에 적용되는 말이기도 합니다.
즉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동일한 환경에 처해 있어도 그것을 어떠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냐에 따라 그게 우리에게 최선의 환경이 될 수도 있고 최악의 환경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라는 거예요? 주어진 환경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여기는가에 우리의 마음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부정적인 환경을 불평으로 받아들이거나 긍정적인 환경을 당연하게 받아들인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모든 것이 다 힘겨운, 어, 순간들 뿐일 겁니다. 하지만 모든 환경에 대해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아들인다면 주어진 모든 관계와 환경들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작용하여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흥분되고 놀라운 그런 평범하지 않은 굉장히 특별하고 비범한 삶을 살게 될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관계와 환경들에 대하여 그것을 어떠한 관점과 어떠한 마음으로 해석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에도 천국과 지옥이 결정된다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의 삶에서 다가오는 어떤 긍정적이거나 잘 되는 일에 대해서 이런 적용은 크게 상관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게 뭐 큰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러나 문제는 우리의 삶에 부정적이거나 어려운 문제들이 닥쳐왔을 때 우리의 신앙이 정말로 힘과 능력을 발휘할 때는 바로 그런 부정적이고 어렵고 힘든 고난의 순간이 바로 그런 때 신앙의 힘이 발휘하기 때문이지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린 이 핸드북, 이 핸드북의 우리 나눔 글의 앞부분은요, 사실 지금 서귀포 중앙교회를 시무하시는, 예전엔 동수원교회를 시무하셨고 우리 김상현 목사님의 글을 인용한 것인데요. 목사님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인간관계가 잘 풀리지 않거나 경제적인 압박을 받거나 건강에 문제가 생기거나 일에 장애가 생기는 것과 같은 부정적인 상황은 왜 우리에게 일어나는 것일까요? 어, 그리고 이런 질문에 대해 목사님 이렇게 답을 설명해 주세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은 장기간에 걸쳐 감사하는 마음이 부족한 데서 비롯됩니다. 삶에서, 삶에서 하나하나를 감사하게 여기지 않는 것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일들을 고마운 줄도 모르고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이고, 이것이 부정적인 상황의 주된 원인이 됩니다. 고마운 줄 모르고 당연하게 모든 것을 누리면 감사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더 이상 감사할 일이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모든 일들을 당연하게 생각하면 자연스럽게 불평이 생기고 부정적인 생각과 말이 나오게 됩니다. 그럴수록 불평거리들이 더 많이 생기게 됩니다. 다행인 것은 현재 삶에서 부정적인 상황에 놓여 있다 하더라도 감사하는 마음을 활용하여 이를 바꿔놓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지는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어, 예, 아주 좋은 이 글 이어서 또 여러분들과 나눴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주님 안에서 감사하는 삶에 분명한 방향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적으로는, 근데요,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면 우리가 본능적으로든 세상적으로든 사실은 감사가 충만한 사 이 길은 좀 낯선 길일 수 있습니다. 이게 잘 알지만, 머리로 잘 알지만 그렇게 잘 안 살아지거든요. 우리의 본능은 원망과 불평이 기본값이고 이미 거긴 하도 많이 가서 길이 잘 나 있거든요. 왜냐면 어, 우리의 본성이나 세상이 좋아하는 길, 그래서 이미 우리가 흔히 잘 다니는 길이 길이 그렇게 난 영역은 바로 감사이기보단 불평과 원망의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세상의 길과 세태를 따르는 사람들이 아니죠. 바울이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말씀하였듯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어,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새로운 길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 새로운 길의 기준은 바로 우리의 기준과 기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 앞에서 관계하며 우리의 인생을 맡기는 기도, 즉 말씀과 기도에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새롭게 길을 개척하여 그 길이 익숙한 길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골을 내어서 그 골을 따라 감사의 물줄기가 흘러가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뭐 순서가 좀 거꾸로 보이는 것 같지만 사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짐으로 우리가 감사의 시각이 회복되는 순서가 맞기 때문에 오늘 본문 중 사 절, 오 절 중에 나중에 나오는 오 절의 말씀을 우리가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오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아멘. 그렇죠. 이렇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가 감사 회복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예, 무조건적인 조건입니다. 그렇죠? 예, 필요 충분 조건인 거예요. 결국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제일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하기 시작하면 그때 비로소 능력이 생깁니다. 그 능력이 생기면 세상의 수많은 심지어 불가항력적인 사건들을 볼 때에도 감사함으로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말씀을 곱씹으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달라고 기도가 됩니다. 그 기도가 되면 세상 속에 일어난 수많은 사건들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것들을 볼 수 있는 눈이 생기게 됩니다. 시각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그 모든 일이 버릴 것이 없다라는 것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고 따르는 신앙인이 실천해야 될 참된 태도와 고백은 바로 이렇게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친밀한 동행한 살, 동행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감사라고 할 수 있죠.
또한 주님의 시선을 가지고 내게 주어진 모든 관계와 환경들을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의 삶을 움직이고 변화시킬 것입니다. 그리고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성장하고 행복한 하루하루 채워질 수 있을 것이에요. 저는 이런 삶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 우리 하안장로교회 온 우리가 살고 있는 온 삶이 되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소망하고요. 그러므로 부정적인 상황에 처했을 때 어렵더라도 감사한 일들을 애써 찾는 시각을 가지고, 근데 이 말이 무조건적으로 낙천적인 합리화를 하라는 게 아니라 주님을 신뢰함으로 어려움 중에도 소망을 품고 낙심하지 않는 진정한 긍정의 모습을 회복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어떤 부정적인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일은 반드시 있습니다. 어, 열의 아홉이 부정적이어도 하나가 감사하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거 찾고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부정적인 상황에서 감사할 일을 찾으면 거기서 해결책이 생깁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이 바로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일이라고 고백하기 때문이에요. 우리 다 같이 오늘 필사의 말씀 중에 우리 앞에 나와 있는 우리 사 절의 말씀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아멘. 그렇죠. 이 말씀은 그저 무조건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사해야만 한다는 무지성적인 감사를 요구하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이 말씀의 뜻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이기 때문에 모든 사물을 볼 때, 모든 사건을 볼 때 하나님의 방식으로 보아야 한다는데 방점이 찍혀져 있는 거예요. 어, 내가 만들었다면 내가 충분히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만드셨다면 하나님의 방법대로, 방식대로 보고 풀어가야 이해가 될 것이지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건 뭘까요? 하나님의 눈으로 보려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라고 고백하며 바라볼 수밖에 없는, 더 이상 뭐 다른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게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모든 것이 다 하나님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특히 사 절의 말씀의 하반절을 읽으면 왜 구태여 예, 이 모든 것들을 받으면 이라고 단어를 놓았을까요? 감사함으로 받으면, 왜 받으면 이라고 했을까요? 어, 사실 받으면 이라는 단어가 없어도 읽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예, 감사하면 버릴 것이 없나니 라고 하는데 감사함으로 받으면 이라고 하잖아요.
어, 읽어보면 감사하면 보다는 감사함으로 받으면 이라는 말이 우리의 태도에 있어 강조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우리의 태도를 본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받는다는 선택하다, 선택해서 강하게 붙잡다라는 헬라어 원뜻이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에게 일어나는 수많은 상황에 대해 어떤 반응을 보일지 우리가 선택해야 된다라는 말이지요. 원망하거나 억울해하며 받든지 아니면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받든지 수많은 선택 중에 우리가 선택하라는 겁니다. 선택하고 난 다음엔 그것을 강력하게 붙잡는 것이지요. 어떤 일이 벌어져도 감사함을 강력하게 붙잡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의 이야기를 읽으면 이 사실이 아주 명쾌하게 드러나거든요. 요셉이 자기의 삶을 끝까지 견고하게 믿음 안에 붙들 수 있었던 건 하나님이 보시는 방식대로 세상 살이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요셉은 자신을 팔아먹은 어찌 보면 원수 같은 형제들에게 이렇게까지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에서 팔 절에 보면 그런 요셉의 시각과 고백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내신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요셉이 가지고 있는 시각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셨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었어요. 시기와 오해 때문에 팔려가는 인생, 감옥에 갇힌 억울한 신세들 모두가 사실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그는 자신을 붙들고 온전히 자기 자신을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삶을 낙담하고 포기하지 않았어요. 잘 되는 일에도 안 되는 일에도 모두 이렇게 하나님의 뜻이 계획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중요한 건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선하시고 또한 그가 지은 모든 것과 일으키는 모든 사건도 결국엔 선으로 연결되도록 인도하신다는 사실이 또한 중요합니다. 예, 그렇죠? 그러므로 그러니까 사 절에서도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다라고 고백하잖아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모든 순간을 선으로 바꿔주십니다. 결국 이 고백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자와 그렇지 않는 자의 확실한 차이가 나는 지점이 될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어려움을 만나도 두려워할 것이 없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반드시 선하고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시각이에요. 어떤 일을 만나도 그것이 고통이나 실패여도 꼭 알아야 할 건 하나님은 그것을 결국 선으로 바꿔주실 것입니다. 어, 심지어 여러분 성경에 보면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성전마저 무너지는 걸 보면서 슬픔의 노래를 불렀던 예레미야는 그러나 끝까지 눈물을 흘릴지언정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죠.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길 것임이라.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아멘. 그렇죠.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 하나님의 성전마저 무너지고 이 땅이 바벨론에 침략받아 완전히 없어지고 포로로 다 끌려가고 완전히 망하고 완전히 끝난 것 같아도 그래도 이 모든 근심은 하나님이 본심이 아니야. 그건 아닐 거야. 하나님은 우리를 근심하게 하시나 인자하심으로 다시 회복하실 거야. 끝내 그 시각으로 이 모든 어려운 상황을 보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당하는 고난과 아픔이 지금 당장은 매우 고통스러울지 모르겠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본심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본심은 선한 것과 좋은 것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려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따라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주실 것이라는 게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끝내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일을 선하다 믿는 삶은 모든 부정적인 시각을 극복하며 참된 감사와 참된 소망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삶이 됩니다. 모든 일에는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뜻이 있습니다. 그것이 설령 우리 보기에는 부정적이게 보이더라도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하루와 그 하루 안에 벌어지는 모든 것들이 사실 버릴 것이 하나도 없고 그저 주어진 것들의 감사뿐이라는 이 믿음의 고백으로 이 믿음의 삶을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이 사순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의 삶에 주어지고 보여지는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에 보이기에 어렵고 문제고 아픈 것들이 있지만 사실 그 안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게 하시고 결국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감사와 찬송을 우리의 삶 속에서 잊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만나방에 자신의 묵상의 모습을 공유하고 감사의 제목과 묵상 내용을 공유하실 우리 그룹들은 바로 목회자팀과 당회 가족들입니다. 벌써 이제 한 바퀴 돌았어요. 자, 내일 예고해드리자면 여호수아 목장과 한나 목장 내일 공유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후에는 마커스 워십의 주는 완전합니다. 우리 이 찬양을 듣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불평은 금식하고 감사와 은혜는 풍성히 누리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화이팅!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엔 부족합니다. 우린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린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릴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주여, 우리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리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 이루신 주는
우리의 모든 허물을 덮으시는 주님의 은혜, 한없는
한없는 주님의 은혜
우리를 붙드셨습니다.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주님, 우리는 실패합니다. 연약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인도하셔서 주님의 뜻을 따르며 우리의 삶이 주님의 흔적이 새겨지도록 우리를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며 기도합시다.
가난한 주님과 빛으로 인도하소서. 오 주님, 그날에 우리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그날에 그날에 우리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